10월의 시작과 함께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오늘은 찬바람이 불면서 어제보다 쌀쌀하겠는데요. 현재 서울의 기온은 13.1도까지 내려갔습니다. 낮에도 서울 기온은 19도에 머물면서 어제보다 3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내일 아침은 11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쌀쌀한 날씨 속에 오늘 출근길은 내륙 일부 지역에 비도 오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와 충남, 전북과 경북 일부 지역에 아주 약하게 비가 오고 있는데요. 오후까지 내륙 곳곳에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남부와 영서 남부, 충청과 전북, 경상 서부 지역에 5mm 미만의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비가 그친 뒤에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해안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륙도 종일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아침보다 조금 낮습니다. 서울의 기온이 13.1도, 청주 12.9도, 부산 16.1도인데요. 낮 기온도 어제보다 내려가서 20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이 19도, 대구와 광주 21도, 대전, 전주, 강릉 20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부턴 맑은 날씨 보이겠고요. 일교차 큰 가을 날씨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25호 태풍 콩레이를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일단 태풍은 토요일에 오키나와 서쪽 해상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 중국으로 갈지 우리나라로 갈지 진로가 아직은 유동적입니다. 계속해서 발표되는 기상 정보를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